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47장을 배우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에스겔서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마지막 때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심판을 받아서 열방 가운데 포로로 흩어지고 모든 민족들의 미움과 질시를 받았지만은 이제 그들이 충분히 죄악에 대한 값을 치른 이후에 마지막 때 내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못난 자식이지만은 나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는 말씀을 지금 에스겔을 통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범죄하고 심판을 받고 흩어졌다가 다시 회복되는 것, 결국 우리의 모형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는 똑같은 일을 우리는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회복의 이야기가 33장부터 48장까지 흘러나오는데 그 이야기를 보면 너희들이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와 같이 완전히 소망 없는 절망적인 상태에 있지만은 내가 그 마른 뼈들을 다시 살려서 군대와 같이 살려낼 것이다. 회복시키겠다는 이야기를 약속하셨고, 결국은 온 땅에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다시 마지막 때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돌아오게 하겠다. 민족을 회복시키겠다. 민족을 어디에 회복시키느냐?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땅을 회복시켜주겠다. 그래서 민족의 회복, 땅의 회복. 이 두 가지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 또 할 일이 있다. 성전을 회복시켜주겠다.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의 성소를 너희들이 멸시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너희를 떠났었다. 그런데 내 영광이 내가 지을 하나님의 성전 안으로 다시 돌아오겠다. 그래서 성전이 성전으로서 역할을 하게 하겠다. 예배를 회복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지금 40장부터 46장까지 계속한 이야기입니다. 성전의 회복, 예배의 회복. 이제 오늘 47장으로 넘어갑니다. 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회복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하는 이야기를 지금 41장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생수를 통하여서. 생수의 강물이 하나님의 보좌 성전에서 흘러나와서 그 성전에서 흘러나온 보좌에서 흘러나온 생수의 물이 이스라엘 땅 전체를 적시고 심지어 사해바다에 죽은 물을 생수로 만들어 가지고 그 사해바다에 도저히 생물체가 살 수 없는 사해바다에 물고기까지 살게 하고 어부가 서게 하겠다 하는 약속의 말씀이 지금 47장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생수의 강물입니다. 참 재미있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저는 이렇게 삼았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생수의 강물을 준비하셨습니다. 생수의 강물을 마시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47장의 중요한 제목입니다. 1절, 2절을 살펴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으로 갔다. 그래서 내가 보니 성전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성전 전면이 향하고 있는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의 오른쪽 곧 제단의 남쪽으로 흘렀다. 제단 남쪽으로 흘렀다. 그는 또 북문을 통해 나를 바깥으로 데리고 가서 동쪽으로 향한 문을 보게 하였는데 그 문 남쪽에서 물이 흘러내리고 있었다. 지금 뭔 이야기인지 아세요? 지금 생수의 강이 흐르는 걸 이야기합니다. 물이 어디에서 흘렀다고요? 하나님의 성전 문에서 흘렀다. 자, 성전 모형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성전은 가로 세로 260m로 길쭉한 아주 큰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솔로몬 성전보다 훨씬 크고 헤롯이 개축한 이 스룹바벨 성전보다도 더 크고 아주 큰 그런 성전, 미식축구장의 6배 이상 되는 그런 넓은 그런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그 성전 한가운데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뜰이 있고 그 다음에 바깥뜰이 있습니다. 이 성소에서 물이 흘러나와 가지고 성소 바로 앞에 동쪽에 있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번제단입니다. 제단이 있습니다. 제단 조금 옆에 물두멍이 있는데 그게 남쪽에 있습니다. 예, 물두멍이라고 해야 합니다. 짐승의 피를 씻어내는 곳입니다. 자, 보좌에서 물이 흘러서 제단 남쪽에 물두멍을 지나가지고 동쪽으로 흘러서 바깥틀에 있는 이 동쪽 문, 잘 아시죠? 그죠? 동쪽 문을 향하여서 물이 흘러내려갑니다. 그러면 어디로 흘러갈까요? 바로 그 물이 흘러가면 성전산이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물이 쭈르륵 흘러내려가서 골짜기에 빠지는데 그 골짜기가 기드론 골짜기라고 합니다. 그 기드론 골짜기가 놀랍게도 사해바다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수의 강물이 기드론 골짜기를 통해서 사해바다까지 흘러가는데 이게 큰 강물을 이루더라는 거예요. 지금은 가면요, 물이 없습니다. 골짜기는 골짜기인데 물이 없는 골짜기예요. 그런데 지금 나중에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그 기드론 골짜기를 통해서 사해바다까지 흘러들어가고 그 사해바다가 그 사해바다가 죽은 물이 살은 물이 되어서 어부가 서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가 오늘 1절부터 12절까지 흘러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놀라운 진리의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한마디로 말해서 생수의 강이 죽었던 황폐하여져 있는 이스라엘 땅을 살리는 이런 물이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재밌는 이야기, 이 성전에 물이 흘러가지고 남쪽으로 흘러가는데 먼저 한 500m 가니까 성전 문지방에서 흐르는 물이 제단을 통해서 이 흘러내리다가 이 물이 깊이가 달라집니다. 먼저는 발목까지 차다가 그 다음 무릎까지 차다가 허리까지 차다가 헤엄칠 만한 강물이 되었다 하는 이야기. 여러분, 생수의 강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발목까지 차면요, 첨벙첨벙 걸을 수 있습니다. 무릎까지 차면 좀 걷기가 힘듭니다. 허리까지 차면요, 수영도 할 수 없고 걸을 수도 없는 그런 애매한 물이 됩니다. 그런데 물이 확 잠겨버리면 헤엄을 자유롭게 칠 수 있습니다. 뭔 이야기 하는지 아세요? 우리의 신앙이 발목과 같은 신앙이 있고 무릎에 차는 신앙이 있고 생수가 그저 허리까지만 차는 그런 신앙이 있고 그리고 완전히 생수의 강물에 잠겨진 그런 삶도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한지 아세요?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9절까지 해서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살리는 역할을 하는데 그것을 생수로 지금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의 이 성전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서 이스라엘 땅을 다 회복시킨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사도 요한은 이 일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 2절에 보니까 또 나는 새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전에 있던 하늘과 땅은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에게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마치 신부가 신랑을 위해 단장한 것 같았습니다. 22장 또 1절 3절을 넘어갑니다. 그 천사는 또 내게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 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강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흘러나와, 그러니까 성전이 보좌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보좌에서 흘러나와 그 성의 거리 중앙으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강 양쪽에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1년에 12번 열매를 맺어서 달마다 과실이 맺혔습니다. 그리고 그 잎은 모든 나라 사람들을 치료하는 약이 되었습니다. 다시는 그 성에 저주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성에 있을 것이며 그분의 종들이 그분을 섬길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여기서 가만 보십시오. 재미있는 것은 보좌에서 하나님의 강물이 흘러나와서 하나님의 성 안으로 흘러들어갑니다. 그 성 안에 있는 사람이 생명수를 먹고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게 하고 병든 것이 없이, 왜냐하면 생수의 강물을 통해서 나무가 자라는데 나무의 이파리가 사람들을 치료하는 것이 된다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야, 놀라운 이야기 아닙니까? 이 이야기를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6절부터 10절까지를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 그는 나에게 사람의 아들아, 네가 이것을 잘 보았느냐고 물었다. 다음으로 그는 나를 데리고 강변으로 갔다. 내가 그곳에 가서 보니까 양쪽 강변에 많은 나무들이 있었다. 그때 그가 나에게 말하였다. 이 물은 동쪽 지방으로 흘러 요단 계곡을 지나 사해에 이른다. 이 물이 사해로 흘러 들어가면 사해의 그 짠물이 단물이 될 것이다. 이 강물이 흘러 들어가는 곳마다 모든 생물과 물고기가 번성할 것이며 이 물이 흐름으로 사해의 물이 담수가 되고 이 강물이 흐르는 곳에는 모든 것이 살 것이다. 그 해안에는 어부들이 있을 것이며 엔게디에서부터 엔에글라임까지 어부들이 그물을 펴서 말리는 곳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곳에도 지중해에 있는 고기와 같은 많은 종류의 고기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 해변의 늪과 습지는 회복되지 못하고 소금의 원천으로 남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강의 좌우측 기슭에는 모든 종류의 과일나무가 자랄 것이며 그 잎이 시들거나 열매가 맺히지 않는 일이 없고 달마다 싱싱한 과일을 맺을 것이다. 이것은 그 강물이 성소에서부터 흘러내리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과일은 다 먹을 수 있을 것들이며 그 잎은 약초로 쓰일 것이다. 그 잎은 약초로 쓰일 것이다. 아까 요한계시록 22장 2절에서 그 잎은 모든 나라 사람들을 치료하는 약이 되었습니다. 똑같은 이야기잖아요. 지금 에스겔이 본 환상과 사도 요한이 본 환상이 지금 계시록에 기록된 것과 에스겔서에 기록된 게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살리는 것이 뭐냐? 생수라는 것입니다. 그 생수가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우리가 받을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이미 그 하나님의 도성 안에, 새 예루살렘 성 안에 하나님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생수를 마시면서 영원히 하나님과 거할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된 사람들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땅의 회복이 보좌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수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실제적으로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3성전을 짓기 위해서 지금도 다 준비를 완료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만 세워지면 38장, 39장에서 이야기하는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시고 천년왕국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하나님의 생수가 흘러넘치는 곳이요, 병드는 것이 없고 눈물이 없고 근심이 없고 먹을 것을 걱정하지 않는 그러한 장소가 될 것입니다. 생수를 마시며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살면서 이미 생수의 맛을 보고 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수를 사모했던 여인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이 사마리아는 목마름 때문에, 인생의 목마름, 채울 수가 없는 마음의 공허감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하기를 요한복음 4장 14절 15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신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님께서 나중에 그 여인에게 바로 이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 자신을 소개하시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때가 올 것이다. 그때는 이 산 저 산 사마리아다 혹은 예루살렘이다 할 것 없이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때가 올 것이다. 그때가 언제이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지금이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이런 생수의 강은 여러분 안에 흘러 넘치고 있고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이 일을 성취하실 것이다. 지금은 맛만 보고 있는데 그때는 완성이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사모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생수의 강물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전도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선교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제자화하는 것이고, 사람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여서 우리 안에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물을 맛보게 하는 것이 우리의 중요한 사역의 목적이요, 우리의 동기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12절부터 13절부터 23절까지로 넘어갑니다. 이 부분은 새 이스라엘의 경계와 기업의 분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회복될 이스라엘의 땅의 경계가 참으로 새롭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됐을 때 우리에게 주실 상급과도 연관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북쪽, 남쪽, 동쪽, 서쪽 경계선을 살펴보면 재미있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서쪽은 지중해입니다. 동쪽은 사해바다와 요단강을 거쳐서 갈릴리 호수입니다. 그런데 그 북쪽으로 올라가서 북쪽 경계선이 어딘지를 아는 것이 중요한데, 북쪽 경계선은 지금으로 볼 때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다마스커스 북쪽으로 올라가서 지금의 레바논 제일 북쪽 경계선이 이스라엘 땅의 마지막 회복된 경계선이 될 것처럼 보여집니다. 자, 될 것처럼 보여집니다. 여러분도 한번 고고학적으로 거기에 기록된 그 땅과 지금 현재의 땅과 한번 비교해서 살펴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남쪽 경계선은 지금의 경계선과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큰 땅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오늘 13절부터 20절까지 하시고, 그 다음 21절부터 23절까지는 이 땅을 12지파에게 나누어 주는데 기업 분배의 원칙, 이 땅을 분배하는 원칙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12지파에게만 나눠줍니까? 아닙니다. 이방인에게도 나눠줍니다. 이방인 중에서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이방인들, 다시 말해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이 땅을 나누어 줄 것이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기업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분배받을 땅이 있을 것입니다. 천국에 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급으로 주실 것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상급을 위해서 오늘도 소망하며 그 상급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도 결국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은 뭘까요? 생수의 강물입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생수의 강물이 우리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이 생수의 맛을 맛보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